네, 이곳은 열흘 전에 아, 마늘과 양파를 정식을, 파종과 정식을 했던 장소입니다. 아, 지난번에 마늘 파종, 그 다음에 아, 양파 정식을 할 때 마늘 저쪽에 한 백오십 개 정도를 더 심을 수 있었는데 마늘이 없어가지고 어, 마늘 추가적으로 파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는 것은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뿌리 활착, 뿌리 발근, 아, 미세근 이런 거에 활착에 더 도움이 되는 아, 바이오 일일구를 이 차로 지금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고 있고요. 어, 최근 일주일 동안은 이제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그래서 살짝 걱정을 했어요. 아, 마늘 한 백사십 개 정도, 백오십 개 정도를 더 파종을 해야 되는데 땅이 얼었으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을 하고 왔는데, 아, 좀 전에, 아, 마늘 파종을 추가적으로 했는데 전혀 걱정할 일이 없네요. 아직까지 땅은 하나도 얼지도 않고요. 음, 촉촉하게 젖어 있어서 오히려, 아, 파종을 하기에 너무나 수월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파종 정식 직후에 이, 삼 회 정도, 네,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서 빨리 뿌리를 내리고 정착을 하고 활착을 하고 그 다음에 뿌리 발근이, 에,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이렇게 유기농 자재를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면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월동작물은 지상부가 얼마만큼 발달이 되느냐 보다, 예, 한겨울에 들어가기 전에 그거보다는 오히려 지하부가 아주 실하게 먼저 형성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두 번째로 이렇게 바이오 일일구 유기농 자재를, 아, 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소한의 마늘을 정식하신 분들은 뿌리 발근제 정도는 주시는 것이 좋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무리 텃밭 농사고 아니면 집안에 전원주택에 있는 텃밭 농사 뭐 열 평, 스무 평을 하더라도 취미생활로 하더라도 이렇게 좀 뭔가 작물한테 공부를 해서 좀 좋은 것들을 좀 챙겨주고 먹여주고 하는 거가 아, 좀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왜냐면 이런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이런 방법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십일 일 전에 파종한 곳에도 이 차로 이거를 한 번 더 뿌려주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작년에 마늘 심고 그리고 올해 마늘 수확하기 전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뻥마늘이라고, 뻥마늘. 예, 그게 이제 마늘 뻥마늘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왜 그런 게 나왔나 라고, 어, 나름 고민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어, 좀 약간 영양 과다가 아니었나. 제가 좋다라는 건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봄부터 이제 봄, 봄이 되면서부터 계속 계속 메소나 여러 가지 유기농 자재들을 꽤 많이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너무 과다해서 몸집이 커지고 비대해지지 않았나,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마늘 파종한 지 한 열흘 된 건데 벌써 싹이 올라오는 것들이 좀 생기고요. 좀 전에, 어, 복토를 해주면서 살짝, 예, 마늘을 봤더니 뿌리가 굉장히 벌써 튼실하게 잘 형성되고 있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지난번에 마늘을 꼼꼼하게 잘 심었는데 일 차 파종한 게 지금 보면 마늘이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한 열 개 정도가 또 보이네요. 어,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심어주면 되긴 하겠지만 좀 이상합니다. 이렇게 마늘을 심었는데 심은 곳에서 마늘이 다시 밖으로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좀 보입니다.